아, 재현자입니다. 재현. 여기서 이 재자는 어, 고개를 뜻하는 그런 제자입니다. 고개. 어, 무악재. 요때 제자를 쓰죠. 어, 재현자는 이제 뭐 산이 있죠. 어, 산에 올라가서 보는 것입니다. 볼 견자죠. 아, 산 위에 올라가서 보면은 멀리 볼 수 있죠. 멀리 볼 수 있습니다. 시야가 넓어지죠. 이 산 꼭대기에서 멀리 바라보는 이것이 고개고 높은 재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재현자가 되는 것입니다.